수학1 개념 플러스 유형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원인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서 로그함수, 유형 1 로그함수의 함숫값, 유형 1 로그함수의 함숫값. 로그함수 fx는 로그 a의 x, a는 0보다 크고 1이 아닙니다. 여기서 f알파의 값을 구할 때는 x의 알파를 대입한 후에 로그의 성질을 이용하게 됩니다. 1번 함수 fx는 로그 a의 x에서 fm은 2고 fn은 4일 때 fm 곱하기 n의 값은 단 a는 0보다 크고 1이 아닙니다. Fm이 로그 a의 m인데 이것이 2라고 했습니다. Fn은 로그 a의 n인데 이것이 4입니다. Fmn은 로그 a의 mn인데 이것은 로그 a의 m 더하기 로그 a의 n과 같습니다. 이것은 2 더하기 4이므로 6이 되겠습니다. 답은 3번. 2번 함수 fx는 로그 2의 x에 대하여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단 a는 0보다 크고 b는 0보다 큽니다. 기역 f ab는 로그 2의 ab이고 이것은 로그 2의 a 더하기 로그 2의 b입니다. 그런데 fa 더하기 fb는 로그 2의 a 더하기 로그 2의 b이므로 FAB와 FA 더하기 FB는 같습니다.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FA 더하기 FA분의 1은 1이다. FA는 로그 2의 A고 FA분의 1은 로그 2의 A분의 1인데 이것은 로그 2의 A의 마이너스 1제곱이고 이것은 마이너스 로그 2의 A입니다. 로그 2의 A와 마이너스 로그 2의 A를 더하면은 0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 FA 빼기 B는 로그 2의 A 빼기 B이고 FA 빼기 FB는 로그 2의 a 빼기 로그 2의 b이고 이것은 로그 2의 a 더하기 로그 2의 b의 마이너스 1제곱, 그래서 로그 2의 a 더하기 로그 2의 b분의 1이므로 로그 2의 b분의 a가 되겠습니다. 이 값과 이 값은 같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것도 틀렸습니다. 그러므로 옳은 것은 기역만 되겠습니다. 3번 함수 fx는 1 더하기 x 더하기 1분의 1 로그 2의 3제곱에 대하여 f1 곱하기 f2 곱하기 f3 곱하기 이렇게 계속해서 f14까지 곱한 값은 fx는 x 더하기 1분의 x 더하기 2의 로그 2의 3제곱이 되겠습니다. f1은 2분의 3의 로그 2의 3제곱이고 f2는 3분의 4의 로그 2의 3제곱, f3은 4분의 5의 로그 2의 3제곱 해서 f14는 15분의 16 로그 2의 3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 값을 모두 곱하면 2분의 3의 로그 2의 3 곱하기 3분의 4의 로그 2의 3 곱하기 4분의 5의 로그 2의 3 곱하기 15분의 16의 로그 2의 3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2분의 3 곱하기 3분의 4 곱하기 4분의 5 곱하기 15분의 16의 로그 2의 3과 같습니다. 자, 이것이 차례로 약분이 되면은 마지막엔 2와 16만 남는데 이것은 8이 되겠습니다. 즉 8의 로그 2의 3제곱인데 이것은 3의 로그 2의 8제곱과 같습니다. 그런데 로그 2의 8이 3이므로 이것은 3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 즉 27이 됩니다. 답은 5번.